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보여, 오늘 보여드릴 챔피언은 바로바로 어디 보자, 어디 있냐, 탐켄치고요. 여러분, 탐켄치가 이제 막 너프를 심하게 먹었잖아요. 이 탐켄치가 너프를 심하게 먹었는데 저는 바로바로 탑켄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오늘 보여드릴 건 제가 탑켄치를 할 거고요. 자, 한번 기대가 되네요. 탑켄치. 일단 나만의 상점은 이렇게 떴습니다. 저는 목표가 이거 사는 거예요. 좀비 브랜드 되게 재밌는 스킨 같아요. 네, 구백십 알피 만원만 있으면 살 수 있죠. 이미 이거는 샀어요. 이블린. 허. 자, 아무튼 빨리 잡혔으면 좋겠다는 바람으로서 천천히 기다려봅니다. 그냥 기다리는 건 심심하니까 채팅으로 놀아보죠. 혼자 끝말잇기 해볼게요, 여러분. 찐따 같다고요? 알고 있어요. 어, 왜 채팅이 안 쳐져? 근데 채팅이 안 쳐져요, 여러분. 채팅이 안 쳐져요. 잠깐만. 잠깐만. 오케이, 그러면 그림판으로 놀고 있죠. 아니야, 그림판. 어, 뭐, 잡혔다. 아싸, 잡혔다! 자, 오늘 해볼 건 탑켄치 강의이고, 아, 네, 알겠습니다. 오늘 해볼 건 탑켄치 강의. 일단은 top에 걸렸어요, 여러분. 룬은 어떻게 들어주시냐? 룬은 착취, 보호막 강타. 뭐, 이건 기호에 맞춰서 상관없어요. 철거나, 이거는 세 개는 다 쓸만하니까 탐켄치는. 그럼 저는 보호막 강타를 편, 드린 편입니다. 그 다음에 뼈방패, 그리고 과잉성장. top을 할 땐 이게 좋은 것 같아요. 뭐 진짜 탐켄치는 다 좋은, 그냥 이 탐켄치는 어떤 수호 여진 빼고 수호자나 이거나 어떤 걸 가든 일단은 탐켄치는 전 착취 들고 일단 이거 다 좋아요. 이거 어떤 걸 찍든 이거 탐켄치는 다 좋기 때문에 시너지가 다 괜찮기 때문에. 아, 그리고 저는 공석 갑니다. 여기에서 이렇게 들어주시고, 저는 top에서는 다리우스를 밴하는 편이에요. 이 싸가지 없는 놈.
도망쳐라, 약해 빠진 놈들.
다리우스는 밴됐네요. 나이스. 어, 선pick 정글 밴 뭐지? 오케이. 그리고 뭐 여러분 탐켄 탑켄치 칼날비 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칼날비 충분히 쓸만해요. 하지만 칼날비 들면 뭐합니까? Q 쓰면 스택이 사라지는데 그럴 바엔 착취가 더 좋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저는 그래서 착취를 룬 요렇게 들어주고 탑켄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스웨인 미드 나왔습니다. 좋아요. 제가 스웨인 미드 하려고 했는데 마침 또 스웨인 미드가 나왔어요. 역시 소강, 소강합니다, 여러분. 죄송합니다. 개드립이었어요. 일단 아무튼 탐켄치 바로 픽해줍니다.
왕이든 폭군이든 마음대로
탐켄치. 얘들은 상상도 못할 거예요. 어, 탐켄치 서폿인가? 이럴 거예요.
망자의 이름까지 기억해주진 않으니까.
탑나서스 제가 썹니다. 나서스 환영합니다, 언제든지. 저런 뚜벅뚜벅 뚜벅이 챔프 제가 썰어버립니다. 씹어, 씹고 뜯고 맛보고 즐길 수 있어요, 탐켄치가.
잠깐, 트린다미어? 아니에요, 여러분. 트린, 잠깐만, 미, 미드, 자, 잠시만요. 혹시 미드 워윅이고 top, top, 탑나서스 맞죠? 그리고 트린다미, 어, 정글이겠죠? 네, 정글, 정, 정글 미드 트린다미요? 미드 나서스는 아닌 것 같고, 상대 팀도 참 애매하네요. 네, 라인이. 워윅, 네, 뚜벅이 다 상관없어요. 워윅도 잡을 수 있고, 트린다미어만 아니면 될 것 같아요. 트린다미어 상당히 좀 까다로워요, 많이. 기지개 한번 펴주고, 아, 기지개 한번 시원하게 폈습니다. 자, 아무튼. 자, 상대편을 이제 슬, 슬슬 나오겠죠? 상대편이 뭐 할지. 아, 탑, 탑 워윅? 아, 워윅도 상관없어요. 네, top 워윅 정글 나서스고 미드 트린다미어에. 와, top 워윅일 줄은 상상도 못하긴 했네요. 이백이십이 레벨. 띠용. 이거는, 이거 백육, 이백이십이 레벨? 야, 깔끔하다잉. 그래서 백육십칠, 육십일, 백사십구, 사십칠. 저희 팀은 다 이거네요. 자, 인, 한번 보시면 전 육 레벨, 오 레벨, 칠 레벨, 칠 레벨. 아유, 여러분 걱정 마세요. 점수는 낮으니까요. 랭킹, 네, 랭킹전입니다. 아프리카티비님 어서오세요. 랭킹전이에요. 제가 지금은 탑, 유튜브도 찍을 거면서 탑켄치 강의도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탑켄치 강의하고 있습니다. 상대팀은, 상대는 워윅이고요. 제가 워윅을 씻고 뜯고 맛보고 그냥 늑대고기로 만들어버리는 그런 매직을 보여드릴 거예요. top에서. 워윅 상대 쉬, 쉬워요, 정말. 그냥 일단 처음으로 저는 부패를 가집니다. 탐켄치 부패 좋아요. 아무튼 저는 스킬은 Q부터 찍습니다. 뭐 원래 탐켄치 서포트도 Q부터 찍을지 모르겠지만 Q부터 찍고요. 자, 여러분 한번 가보겠습니다. 짠, 짜자짠. 오케이, 살짝 끊겨보고 뚜벅뚜벅 걸어서 마이가 레드를 먹으러 가니까 살짝만 leash해주러 갑니다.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아, 역시 미드 트린담이었어요. 이거 정말 헷갈리게 해놨네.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아, 아프리카티비님 구독 정말 감사합니다. 그런 기념에 따봉 한번 날려드릴게요.
눈에는 눈이라는데 내 눈이 몇 개인지 보이시오?
여러분, delay가 이십오 초 정도 있어요. 정말 죄송합니다. delay가 이십오 초 정도 있다는 점 정말 죄송합니다, 여러분. 이게 녹화를 켜서 그런가 제가 살짝 delay가 있어요, 지금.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오케이, 정신, 아, 순간 잠깐 정신줄 놓고 있었습니다. 자, 탐켄치 강의. 일단은 미니언 나올 때까지 이제 마이가 레드 먹는다니까 레드 leash해주고 미니언 나오면 바로 가보도록 하죠. 한 두 대 정도 맞아주면 약간 센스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줄 수 있어요, 여러분.
자, 여러분, 평타. 평타 두 대. 한 대 더 맞아주고. 그렇지, 이제 빠집니다. 어? 안 맞아도 되네. 한번 따봉 날려주고, 그래도. 자, 워익이 있어요. 워익 템 뭐냐? 아, 워익 템 이러면 더 괜찮아요. 왜냐면 저 부패 물약이기 때문에 무한으로 즐길 수 있어. 진짜 채팅창 상황.
꿀맛이야.
아, 진짜 너무 delay가 심한 점 정말 죄송합니다. 방금 씨에스 두 개 놓쳤죠? 걱정하지 마세요. 놓칠 수 있어요. 착취 먹어주고 씹고 뜯고 맛보고 즐겨줍니다. 당황하지 마세요. 부패 물약 하나 빨아주고 평타 해줘요. 가까이 가서 오케이 피해주고 원래 평타 때려줍니다. 제가 Q로 날라오면 평타 때려줘요. 절대 당황하지 마세요. 스택가 착취를 무한으로 쌓아줘요. 지금 쟤도 착취이기 때문에 살짝 손해, 손해보는 것도 있겠지만 워익을 생각보다 이 찍었습니다. 두 번 이렙 때 이 찍어야 돼요. 워익은 생각보다 저 Q가 마나 소비가 심해요. 그래서 천천히 천천히 죽여줍니다. 평타 때려주고 해줘요. 오케이. Q 한번 때려주고 평타 E 한번 E 한번 써줍니다. E 한번 써줘요. 그리고
적을 당했습니다.
왜 왜 왜 왜 왜 왜 왜 Q 썼잖아. 아니 Q 썼죠. 뭐, 뭐죠 여러분?
아군이 당했습니다.
자, 당황하지 마세요. 어, 분명 일을 찍었는데 정말 이상하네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괜찮습니다. 그래도 당황하지 마세요. 워익은 하나 늑대일 뿐이에요. 이렙 차이 난다. 어쩌라고요. Q. 아이고 안 맞았네. 이 차이 난다. 어쩌라고요. 저는 탐켄치입니다. 쫄지 마세요. 강의 신이에요 여러분. 탐켄치 강의 신입니다. 평탄대 쳐주고 평탄대 더 쳐주고 평탄대 더 쳐주고 잡아먹고 최대한 뒤로 갑니다. 이 번 누르고 Q 평 그리고 평타. 그렇지.
처치했습니다.
W Q 평 그리고 딱 늑대 잡고 거기 자 꿀 거. 오케이? 여러분 당황하지 마세요. 진짜 죽을 수도 있어요. 탐켄치도 텔 뺐잖아요. 아니 노월도 텔 뺐잖아요. 보세요. 할 수 있어요. 나서스랑 왜 같이 온지 모르겠어요. 음 이런 건 계획이 없는 일이긴 해요. 나, 나서스랑 왜 같이 왔지? 일단은 저도 최대한 많이 아껴줘야 돼요. 워익을 상대하려면. 워익이 Q 날라올 때 저는 Q로 이렇게 미리미리 견제를 해놔요. Q로. 워익 상대를 미리미리 Q로 견제를 해놔야 나중에 좋습니다. 이렇게 못 맞췄으면 따봉 한번 날려주시면 돼요. 나서스가 돌아올 것 같으니까 와드 하나 박아줍니다. 평타, 아, 평타를 때리기 전에 워익이 슬슬 다가오고 있죠? 그때, 그것 때문에 착시 스택을 쌓아줘야 돼요. 방금 멋있었어요. 나도 멋있는 거 알지만 멋있다고 하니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따봉.
뭐, 어, 못 맞췄죠. 그래도 착취를 먹어줘요. 견, 견제하면서 이렇게 때리면 저는 피해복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함부로 못 덤벼요. 제가 Q로 먹어줍니다. 못 먹을 것 같으면 Q로 먹어줘요. 다른 건 필요 없어요. 못 먹을 것 같으면 착취로 먹어주고, 워윅 지금 빡칩니다. 매우 착취로 슬슬 툭 건드려주고, 쟤도 피해복 하잖아요. 쟤는 만, 쟤는 포션이 하나 있어요. 저는 부패 물량이기 때문에 제가 더 좋아요. Q 찍어줍니다. 미니언을 슬슬 빼주면서 먹어요. 미니언 차이는 여섯 개 차이. 그리고 착취를 먹어줍니다. 쟤도 함부로 못 덤빌 거예요. 지금 죽을, 한번 죽어봤기 때문에 뭐 막 지금 막 쫄깃쫄깃합니다. 아주. 어, 워윅 지금 막 다 걸, 다 걸려고 하고 있어요. 아, 아쉽게도 Q를 못 맞췄습니다. 하지만 걱정 말아요. 저는 mana가 많기 때문에. 워윅도 지금 Q mana가 빨리 다는 거 아니까 지금 워, 워윅 뭐냐 Q를 아끼고 있는 거예요. 말이 제대로 안 나오네. 아무튼 평타 한번 때려주고 Q 날려줍니다. 그렇지. 이렇게 계속 Q를 맞아줘요. 마, 맞으면 워윅도 빡쳐서 막 저희 Q 빨라 올 거야. 왜 이렇게 미니언 길막 그만해. 아, 진짜 말이야. 자, 그래서 착취가 안 끊기게 Q 날려준다. 평타 한 대 때려주고 이렇게 해서 괜찮아요. 그래서 슬쩍 다가가서 평타 한 대 때려주려다가 실패했어요. 워윅을 지금 제가 워윅 저 공포 상태 걸리면 제가 무조건 불리해요. 왜냐면 워윅이 점점 공속이 빨라지고 저는 제대로 평타를 때리기 전에 죽을 것 같기 때문에. 하지만 이렇게 해서 Q를 계속 날려줘요. 이제 이때부터 워윅 저 상태 뜨면 그때부터 계속 Q만 날려주면 돼요. 다른 거 필요 없어요. 그때부터 계속 Q만 날려주면 돼요. 워윅은 저렇게 미니언을 피해보고 할 거예요. 하지만 워윅은 mana가, 마, mana가 많이 들기 때문에 이렇게 저는 Q로만 계속 견제를 합니다. 워윅도 답답할 거예요, 많이. 자, 워익가 어떻게 나올 거냐 한번 보자. 미니언 삼키고 뱉으면 딜 세지 않아. 아니요, 미니언 삼키고 뱉으면 그 딜 진짜 별로 안 세요. 워윅이 궁으로 들어올 거, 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이제 여기서 버텨줍니다. 워윅 궁은 대비해야 돼요. 워윅 궁 맞으면 진짜 빡세거든요. 나이스. 이렇게 Q로 계속 먹어주면 됩니다. 얍. 오케이. 워윅도 지금 많이 궁각 재고 있는 거죠, 지금 저 상태에서.
다음 요리가 언제 나올지 알면 더 좋다는 말씀.
자, 집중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집중해서 한번 워윅을 늑대고기를 만들어 보도록 하죠. 씨에스 차이는 지금 절망적이에요, 여러분. 씨에스 차이가 이렇게 절망적일 줄은 저도 상상도 못했네요.
배고픔 벗어날 순
워윅이 라인을 죽도록 빼네요, 여러분. 이렇게 Q 맞춰주고 미니언이 때립니다. 기다려주십시오. 워윅이 먼저 칠 레벨 찍으면 안되기 때문에 저는 계속 뒤에서 이렇게 Q로 미니언을 먹어주도록 하겠습니다. Q가 계속 미니언이 mana가 딸리잖아요. 아, mana가 딸려도 걱정 마세요. 저는 탐켄치입니다. 계속 Q로 날려줘요. 빡치죠? 이제 슬슬 다가가줘요. 워윅이 궁을 물, 물 수 있게.
자, 워윅은 화가 날 겁니다. 하지만 평타, 그럴 때 평타, 평타 한 대 더. 그리고 이거를 먹어, 못 먹어줬네요. 먹어줘야 되는데 Q로 빡치게 한 대 더. 여기다 평타 한 대 더 때려줍니다. 그리고 워윅이 쟤는 제, 제 피가 이렇게 됐으니까 막 표식이 뜰 거 아니에요. 워윅 표식. 이때 살짝 빼줘요. 이때 워윅이랑 싸우면 무조건 집니다. 뭐 무조건 이긴다고 했는데 이때 이 그냥 상황에 따라 달라져요. 워윅이랑 싸울 때는 이 표식이 뜨면 제가 무조건 져요. 자, 워윅 피 보세요.
과식, 그런 게 가능해?
전 집 갔다 옵니다. 워윅을 조지려면 한 가지 템이 필요해요.
내 식탁 치우지 마. 금방 돌아올 테니까.
저는 주로 탐켄치로 태블만 가거든요. 태블만 가면 미니언 먹기가 정말 쉬워요. 이거 가지고 워윅을 대비해서 신발 하나 사줍니다. 자, 그리고 저는 궁이 있기 때문에 워윅도 집 갈 거예요. 지금 씨에스 차이가 생각보다 나이기 때문에 제가 워윅한테 사야 돼요. 집 갔다 오면 워윅이 집 갔다 오면 템을 살 거 아니에요. 그러면 제가 무조건 죽을 위기에 처한단 말이에요.
개걸스럽게 먹어치우고
그러면 그때 무조건 진짜 살아야 되기 때문에, 야, 미드는 한번 땄기 때문에, 아, 봇은 봇은 살짝 밀리고 있는 상황인 것 같죠. 보니까 마이는 마이는 제 생각보다 잘 크고 있어. 용까지 먹으려고 하고 이렇게 스마 있기 때문에 전 마이를 믿습니다. 먹다가 죽는 건 아니겠죠. 그렇지, 그렇지.
탐하는 자, 곧 굶주림이.
자, 이렇게 해서 아무튼 일단은 워윅이랑 많이 씨에스 차이가 나니까, 워윅이랑 씨에스 차이가 나니까 살짝 워윅의 십이 개를 건드려줘요. 얘 뭐하는지 모르겠어요. 음, 써봐. 이 방어막 써주고 그냥 죽도록 때려줍니다. 죽도록 때려줘요. 뭐 제가 더블유 못 맞췄기 때문에 최대한 불리합니다. 방어막, 방어막 써주고 방어막 일 초! 으아! 여러분, 제가 하나 생각 못한 게 있습니다. 워윅이 궁 쓰면 피가 계속 쭉쭉 찬다는 거예요. 하나 생각, 생각을 못했습니다, 여러분. 여보세요?
깊이 있는 세계는 불가해한.
예. 예기치 못한 돌발 상황이 발생했지만 저는 이것 때문에 훨씬 수, 어, 수월하게 먹어줄 수 있어요. 진짜 못하시네. 아니요, 여러분. 탐켄치로 제가 워윅을 상대로 토, 토 나와요! 토 나오지 마세요! 저 보여드릴게요. 아직 못 보여드린 것 뿐이에요. 더 보여드릴게요. 그, 잠깐, 잠깐, 아, 그, 저 전화 와가지고 얘기지 못한 상황이 있습니다. 지금 워윅인 쫄고 있어요. 제가 무섭기 때문이죠. 잘 피하네. 여기서 평타 한 대만 때려주시면 먹을 수 있습니다. 태블망을 가는 이유, 미니언을 먹기 위해서죠. 어, 뭐야, 왜, 나 왜 때려? 미니언을, 미, 태블망 가는 이유, 미니언을 먹기 위해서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뭐 워윅은 지금 매우 바짝 쫄아있는 상태예요. 지금 제가 체법 워윅을 살짝 건드려 보겠습니다. 톡! Q로 미니언을 회복하겠죠? 아니네요. Q? 까비. 야, Q로 저걸 먹네. 까비. 제법 워윅이 회복을 하고 있습니다. 뭐가 질질 흘러요. 질질 흐르지 마세요. 살짝 빼주고 평타 Q 평타 다시. 지금 상황이 많이 안 좋아요. 워윅이 저보다 씨에스를 잘 먹었기 때문에 지금 살짝 진짜 너무 애매한 상황입니다. 워윅 미아 쳐주고, 워윅이 없는 걸 인지했을 때 워윅 미아를 쳐주고 이걸 먹어야 돼요 지금 제가. 그래야 뭔가 좀 약간 이렇게 달려줍니다.
아군이
미니언 길막 씨. 워윅이 궁 쓸 줄 아는데 궁을 안 쓰네요. 다행히 착한 워윅인가 봅니다. 이럴 때 Q 한번 써주고 맞춰줍니다. 전 최대한 살려야 돼요. 포션 하나 빨아주고. 워윅은 포션을 안 갔기 때문에 워윅은 포션을 안 가도 되는 게, 아, 제 피해복이 장난 아니에요 여러분. 그래서 Q를 다시 Q를 찍어주고 전 방어막을 찍어 Q를 써줍니다. 평타 기절시켜주고 평타 한 대 더 때려줍니다. 그리고 평타, 그리고 평타. 제가 W 못 맞췄을 때 이렇게 먹고 뱉어줍니다. 평타, 그리고 Q 평타 E 써주고 평타 한 대 써주고 스킬이 없어요. 조졌습니다 여러분. <laughs> 케이에스에이치님 어서와요. 어서와요. 네, 혼자 하고 있어요 지금. 여러분 혼자 하고 있어요. 여러분 혼자 하고 있어요. 어서와요. 혼자해서 혼자라서 외로웠어요. 그리고 곧 열한 시가 되니 열한 시가 되니 전화데이트 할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 혹시 디스코드 있으세요?
어설픈 요리는 용납할 수 없지.
여러분 디스코드를 하시나요 여러분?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디스코드 있으시나요? 전대를 할 건데 전화번호를 까면 제가 전화번호 까는 거 솔직히 좀 그런 방송인데 그래가지고 그 무엇이냐, 전 디스코드를 하긴 하, 디스코드를 할 건데 혹시 디스코드 있으시나요 다들?
진정한 미식은 사그라들지 않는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야, 씨에스 차이 절망적이에요. 삼십구 개나 차이 납니다. 기고만장했는 저 워익의 콧대를 완전 납작하게 눌러주고 싶어요 지금. 생각을 잘했어야 되는데 제가 스킬이 없다는 걸 인지 못했습니다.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Q, 까비, 평타. 지금 워익이랑 까비, 워익이랑 맞짱 뜨면 제가 지기 때문에 깝치면 안 돼요. 진짜 뒤에서 Q짤로 계속 피를 깎아주거나 미니언을 먹어줘야 되는, 미니언을 먹어줘야 돼요. 이렇게 계속 Q로 왜, 왜, 왜? 거기 있는 거 안다고 봤다고. 왜, 왜, 왜? 제가, 와, 워익이랑 지금 이 렙 차이 나죠? 아, 정말. 저 친구 빡세네요, 여러분. 탑켄치의 천적이 될 수도 있어요. 탑켄치의 천적이 될 수 있습니다.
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야, 빡. 야, 야, 빡. 어머나? 어머나, 그럴 수 있다고 봐요. 큐, 그렇지. 깝쳐봐, 깝쳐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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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뭐, 뭐, 왜, 왜, 왜. 오, 야. 피하는 게 좀.
아군이 당했습니다.
왕흉, 흉. 아, 제발 좀. 제발 좀. 제발 좀. 제발, 제발 좀. 십오 분까지만 하자. 흠, 세웠다, 얘들아. 십오 분까지만 하자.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좋은 판단이야, 얘들아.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자, 얘들아, 찬성, 찬성, 찬성. 찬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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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찬성. 찬성 두 개 필요하다, 얘들아. 얘들아. 얘들아, 내가 미안하다.
만물이 내 위대함 앞에 무릎 꿇으리라.
내가, 얘들아, 내가 면목이 없고 눈치가 없다. 얘들아, 내가 미안하다. 얘들아, 내가 미안하다. 그래도 궁 한 번은 쓰고 끝내야 되지 않겠냐. 궁 한 번 쓸게. 미안하다. 미안하다.
패배.
여러분, 탐, 저처럼 탐켄치를 하시면 지게 됩니다. 기억하세요. 그럼 탐켄치 강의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그동안 고마웠어요, 여러분. 전 탐켄치 이제 탑켄치는 못 볼 것 같아요, 다시는. 여러분, 다, 다, 탐켄치 다시 못 볼 것 같습니다, 여러분. 그동안 탐켄치를 사랑해주신 여러분께 죄송합니다. 여러분, 그럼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여러분, 안녕.